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순복음가족신문 5월 29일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5월 16일부터 시작된 교회 창립 64주년 영적 부흥을 위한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성도들의 뜨거운 부르짖음 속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6월 4일까지 진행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는 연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기 원하는 성도들의 참여가 늘고 있습니다. 2주차 기도회에서 이영훈 담임 목사는 23일, 27일, 28일 말씀을 전했고 이장균 부목사가 24일부터 26일까지 설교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신앙생활은 절대 주권자 하나님께 모두 다 맡기고 나아가는 것이라고 전하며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이장균 부목사는 3일 동안 주의 역사하심에 따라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고 온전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5월 16일부터 시작된 이번 새벽 기도회는 지직할 성전과 기도처, 교회 홈페이지와 유튜브 등을 통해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한인 재외 동포들을 위해 미디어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세계 한인 기독교 방송협회 WCBA 제26차 서울총회 및 대회가 5월 24일부터 27일까지 롯데호텔 서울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세계 한인 방송협회 WAKB 대회도 함께 열려 코로나로 그동안 대면이 어려웠던 회원사 대표들이 오랜만에 만나 교류와 협력 강화를 다짐했습니다. 24일 서울대회에 참석한 WCBA 이사장이자 이번 서울대회 대회장인 이영훈 목사는 코로나 기간 가장 중요한 때 하나님이 열어주신 문이 방송이었다며 이때야말로 WCBA 세계 기독교 한인 방송들이 다 일어나 선교 전략을 극대화해서 이전에 보지 못했던 놀라운 부흥의 역사와 선교 역사를 이뤄가길 간곡히 부탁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이영훈 목사는 WCBA 발전에 대한 공을 인정받아 특별 공로패를 받았습니다. 방송 선교의 사명과 미디어 사역의 역할을 감당해오고 있는 WCBA에는 우리 교회 FCTV도 소속돼 있습니다. 새성북 성전 창립 6주년 축복성회가 5월 24일 새성북 성전 대성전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이영훈 목사는 꿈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며 꿈은 우리의 미래를 이끌어간다며 꿈꾸는 사람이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듯 모든 성도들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꿈을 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축복의 통로, 기적의 통로, 은혜의 통로라며 거룩한 꿈을 통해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성도들이 될 것을 강조했습니다. 새성북 성전은 코로나19로 인해 주춤했던 사역을 활성화하며 교구 지역별로 릴레이 21일 금식기도, 전성도 총연합예배, 전도 부흥의 땅밟기 기도회 등을 진행하며 잃은 양 찾기와 새가족 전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재능기부 나눔센터 순복음 러브하우스 21호 현판 제막식이 24일 마포구 아현동 이화옥 권사 가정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제막식에 참석한 이영훈 목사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재능과 시간을 들여 헌신한 봉사자들을 격려하고 21호 수혜자인 이화옥 권사 가족을 축복하고 위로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재능기부로 나눔을 실천하신 봉사자들에게 감사드린다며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한국에서 사랑이 가장 충만한 교회가 돼 하나님께 큰 은혜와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재능기부 나눔센터는 2019년부터 어려운 형편에 놓인 이웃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자 전기, 도배, 장판 등 전문 재능을 가진 봉사자들이 힘을 합쳐 노후주택을 수리하는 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미수교 140주년 한국기독교 기념사업회가 5월 22일 새문안교회에서 기념감사 예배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예배는 1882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의 의미를 돌아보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에 복음이 들어온 은혜를 기억하고 한미기독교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영훈 대표회장은 한미수교 140주년을 맞아 뜻깊은 기념감사 예배를 드리게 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린다면서 새문안교회와 기념사업회 관계자들을 비롯해 한미우호협회와 국가조찬기도회 관계자 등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도 큰 감사를 드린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안수집사회는 5월 22일 세계선교센터 3층 안수집사회실에서 창립 44주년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설교자로 초청된 이장균 부목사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봅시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받은 은혜를 따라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다며 세상의 이야기가 아닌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안수집사회가 되기를 축원한다고 설교했습니다. 설교 후에는 이정균 목사가 허윤, 최재화, 강칠규 안수집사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올해는 특별시상도 준비돼 제1호 자랑스러운 안수집사상을 조충래 안수집사가 받았습니다. 원로장로회 김공열 회장과 임원들이 5월 25일 성전 비서실에서 이영훈 담임 목사에게 영동 산불 이재민과 우크라이나 난민돕기 후원금 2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귀한 성금은 우크라이나 난민들에게 잘 전달되도록 하겠다며 원로 장로님들의 사랑이 산불과 전쟁으로 피해를 입은 이들에게 전해져 이들이 꿈과 희망을 얻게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순복음 가족신문에 게재된 한 주간 우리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원하신다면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보세요. 순복음 가족이 되면 더욱 다양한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순복음 가족신문 금지환 기자입니다.